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쉘, 머스크와 손잡고 해양플랜트 시장 뛰어든다. 드릴쉽 사업의 볕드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유가가 많이 올랐죠? 유가가 많이 올랐는데 아직 드릴쉽 사업을 할 정도로 유가가 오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드릴쉽 사업에 뛰어드는 쉘이에요. 이 사건을 보면서 조선과 해운업체가 지금 들썩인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는데, 기본적으로 그 드릴쉽 사업을 하려면 평균 유가, 말하자면 서부 텍사스유의 가격이 70불 이상이 돼야 돼요. 배럴당. 그러면 이것을 보면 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지금 유가보다 가격이 더 올라서 배럴당 70달러 이상까지 지금 예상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가격이 만약 되면 드릴쉽 사업은 점점 더 커질 거라는 예상을 할 수 있어요. 정말 이 예상대로 갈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글로벌 에너지 업체 쉘이 해양플랜트 드릴쉽을 운영할 것이라는 사실에 조선과 해양업체가 지금 들썩이고 있죠. 일단 드릴쉽은 심해형 원유 시추선이라고 불리면 돼요. 그래서 깊은 수심의 바다에서 원유와 가스 시추 사업을 하는 선박 형태의 해안 플랜트 설비를 말하는 것이 드릴쉽입니다. 드릴쉽은 기본적으로 그 해양에서 하고 그리고 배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유가 상황에서는 도저히 꿈도 못 꾸는 운용이죠. 드릴쉽은 오는 12월부터 약 5개월간 말레이시아 해상 유전에 투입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것은 12월 달, 지금 벌써 2월, 지금 4월 달이니까 한 6개월 이상 남았죠. 6개월 이상 남았는데 이 6개월 동안 원유 가격이 70달러, 말하자면 서부 텍사스유가 70달러 이상까지 오를 것이라는 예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용선 계약 규모는 드릴쉽을 말레이시아까지 전달해주는 비용까지 합쳐서 약 3,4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380억 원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번 용선에 사용되는 선박, 이것은 삼성중공업이 지난 2014년에 건조해서 머스크에 인도한 선박이죠. 지금 드릴쉽 사업 때문에 제일 많이 피를 본 회사가 삼성중공업이에요. 삼성중공업이 드릴쉽 사업에 대해서는 거의 선두주자에 가까운 회사거든요. 그래서 드릴쉽에 대해서 많은 그 주문을 받았었는데 중간에 포기를 많이 해버리죠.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 드릴쉽 사업 때문에 삼성중공업은 굉장히 피를 많이 봤죠.
이 선박은 길이가 228m, 너비가 42m로 건조가 됐고 최대 속도가 9노트, 시속 약 16.6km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평균 속도는 8.5노트, 시속 15.7km로 운행이 가능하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커요. 드릴십을 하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국제유가가 계속 오르고 있죠. 한때는 마이너스 유가까지 지금 얘기가 나왔던 시기가 있었어요. 말하자면 어디냐면 셰일가스 같은 경우는 미국의 셰일가스가 한때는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지금 현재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죠. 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은 쉘이 덴마크의 세계적인 해운선사 머스크로부터 삼성중공업이 건조한 드릴쉽 머스크 바이킹호를 용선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8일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쉘은 드릴쉽 머스크 바이킹호를 말레이시아 해상유전에 투입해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시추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번 드릴쉽 운용의 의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유가의 상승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으면 전혀 운영할 수가 없어요. 일반적으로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라고 부르는데 이 가격이 배럴당 70달러 이상이 되어야만이 드릴십을 활용한 해상 시추의 경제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말하자면 드릴십이라는 것은 배를 가지고 움직이죠. 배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것. 그리고 이것이 해상 시추, 심해 해상을 하기 때문에 쭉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까지 계산을 하면 70달러 미만이면 도저히 타산성이 안 나옵니다. 지금 7일 미국 동부 시간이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거래된 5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의 가격은 전날보다 0.44달러, 0.7% 오른 배럴당 59.77달러의 거래를 마감을 했다고 지금 얘기를 해요. 지금 보시면 지금 기본적으로 70달러 이상이라고 지금 말을 했죠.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이 어느 정도 되냐? 60달러 수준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갭이 얼마나 있냐? 10달러 정도 갭이 지금 나오잖아요. 10달러. 그러면 이 10달러짜리 갭을 12월까지 메워야 된다라는 거죠. 이 이상, 70달러 이상까지 올라가야만이 이 드릴쉽 운용이 되는데, 지금 쉘이 예상하기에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70달러 이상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림이 하나 좋은 게 있는데 지금 해양 플랜트 역할이라고 해서 drillship과 고정식 플랫폼이 있는데, 고정식 플랫폼과 같은 경우는 플랫폼 자체를 세워요. 그리고 바닥에 뿌리를 내리고 시추를 하는 것이 고정식 플랫폼이에요. 그런데 드릴쉽 같은 경우는 배 형태로 돼 있죠. 그래서 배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지금 플랫폼의 설치는 기본적으로 대륙붕 쪽으로밖에 안 돼요. 대륙붕 보통 수심 200m, 300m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드릴쉽 같은 경우는 수심이 굉장히 깊더라도 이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해상 플랫폼이 설치가 불가능한 지역, 이런 곳에 가서 깊은 수심의 해역이나 파도가 심한 해상에서 원유와 가스를 시추할 수 있는 선박 형태의 시추 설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선박의 기동성, 심해 시추 능력을 겸비한 조선과 해양 플랜트 기술이 복합된 설비라고 지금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깊은 곳에서도 석유를 시추할 수 있는 장비, 그게 drillship이고, 고정식 플랫폼과 같은 경우는 보통 대륙붕 이런 데서 고정식 플랫폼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는 것은 지금 drillship까지 운용이 될 수 있다 라고 하면 우리나라 조선 대박나죠. 대박납니다. 뭐 대우 해양조선 아니면 뭐 현대조선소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삼성중공업이 제1업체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이 왜 주가가 계속 떨어져 있냐면 실력에 비해서 drillship에서 많이 손해를 봤어요. 이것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올해 한국 조선업계는 컨테이너선과 그리고 초대형 원유 운반선인 VLCC를 지금 다량으로 수주를 하고 있죠. 올해 진짜 수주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후판 가격 오른다라는 말이 나오고 이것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후판 가격이 이미 올랐습니다. 여기 올랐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러한 악재들도 있지만 결국은 우리나라 조선 수주가 어느 정도 정상궤도에 올라와 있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조선 수가, 조선의 단가가 지금 더 올라야 되는 입장인데 그것은 차츰차츰 좋아지겠죠. 이는 전 세계 물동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컨테이너선의 수요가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 전 세계 경제 회복으로 원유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VLCC, 말하자면 초대형 원유 운반선까지 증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원유 운반선이 증가를 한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원유를 많이 사용을 해야 VLCC가 많이 늘어나거든요. 이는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특히 원유 운반선과 같은 경우는요. 그리고 컨테이너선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양에 대해서 이제 물동량이 많아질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만이 컨테이너선까지 운용을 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컨테이너선과 초대형 원유 운반선 이게 다량으로 수주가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좋아지는 쪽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업계 관계자는 지금 쉘 예측대로 올해 말 국제유가가 배럴당 70달러를 돌파해서 드릴쉽 수요가 만약 늘어나게 된다면 우리 한국 조선업계로서도 놓칠 수 없는 흥행 성적표를 거머쥐게 되는 셈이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껏 그 드릴쉽 때문에 손해를 어마어마하게 봤습니다. 실제로 삼성중공업 어마어마하게 손해봐서 아직까지 길을 많이 못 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만약 드릴쉽 사업까지 만약 이게 인도되는 시점까지도 계속 원유 가격이 상승한다 라고 한 1, 2년 후까지도 상승 곡선을 계속 유지한다. 70달러 이상, 80달러, 90달러, 100달러까지 계속 유지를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세계적인 호황이 되겠죠. 세계적인 호황이 되고 특히 셰일가스를 만들고 있는 미국이 어마어마한 호황이 지금 다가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세계 최대 산유국이 지금 된 미국 입장으로는 셰일가스 어마어마하게 지금 파고 있죠. 그것에 더불어서 이제는 비싸게 파도 돈이 되는 드릴쉽 사업, 이렇게 되면 세계 부존량 자체를 더욱더 늘릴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이득이 된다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일단 봐야 될 것은 뭐냐? 어떤 내용이겠어요? 지금 원유 가격에 대해서 쉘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70달러 넘어간다. 서부 텍사스유가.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원유 가격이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일단은 마침표를 찍어야 되고, 그리고 세계 경제는 더욱더 좋아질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인플레이션 상당히 장난 아니게 올라갈 것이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라는 거죠. 돈이 너무 많이 풀렸어요. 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풀렸고 가격 자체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달러화 가치가 많이 떨어졌어요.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고 이러한 것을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되고, 또 하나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될 것이, 그러면 만약 원유 가격이 오르게 되면 얼마나 오를 것이냐예요. 이전에 얘기를 했었던 120달러, 130달러 배럴당 이런 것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만약 그렇게 된다면 사우디를 비롯한 중동 지역이나 아니면 러시아나 미국까지의 전 세계적인 호황, 그리고 돈이 넘쳐나는 세상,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초호황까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입장, 이런 것까지 우리가 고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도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야 될 내용이 여기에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또 하나의 시장이 하나가 열리는데 무슨 시장이냐? 친환경 연료, 말하자면 풍력발전소나 태양발전소나 이러한 친환경적인, 물론 친환경적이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친환경 발전 시장이 열립니다. 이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석유 가격이 올라가게 됨에 따라서 이러한 것들도 우리가 고려를 충분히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것들을 생각을 하면 지금 태양전지 시장이 우리나라 완전히 죽었죠. 죽었는데 이 시장을 다시 한번 고려를 해야 되는데, 물론 중국 때문에 문제가 있어요. 중국 때문에 문제가 있고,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여기가 있습니다. 정말 그 원유 가격이 정말 지속된다, 지속 가능하다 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이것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쉘 같은 경우는 방점을 어디에 찍었느냐? 원유 가격 상승, 이것을 통해서 자기들이 충분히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왜? 지금 보세요. 드릴쉽 운영하잖아요. 드릴쉽 운영할 만큼 원유 가격이 70불 이상 올라갈 것이다 라고 지금 방점을 찍었잖아요. 이대로 될 건지, 만약 이대로 계속 유지가 되면 드릴쉽까지 이용해서 완전히 바닥 끝까지 훑어버릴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